슬로우 MC 예진!
스터디 MC 김민정! <laughs> 저희는 인성 리그전 MC를 맡은 슬로우 MC 예진,
스테디 MC 민카입니다.
와! <laughs> 저희가 맡은 업무는 무엇이죠?
저희는 MVP 활약한 친구들이나 인성 리그전 도중에 여러분들을 인터뷰할 MC입니다.
저희 그럼 오늘은 1반이랑 4반이 경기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혹시 오늘의 MVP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고민 고민.
일단
<laughs>
안경을 희생하신 강성모님과
네네네네네.
마지막을 장식하신 김준우를 MVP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저희 인터뷰하러 가볼까요? 고고싱!
고고싱!
안녕하세요. 지금 4반이 지고 있다가 4반의 역전을 서브로 불씨를 지핀 김준호 씨를 모셔왔는데요. 혹시 오늘 소감이 어떠신지?
일단 이겨서 너무 좋고 계속 경기를 이겨서 우승까지 꼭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1반 4반 경기에서 혹시 4반이 어떻게 해서 이겼다고 생각을 하나요?
제가 원래 배구 경기에 없었는데 제가 들어와서 <laughs> 이긴 것 같고 우리 친구들 애들 잘한 것 같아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인터뷰자 만나러 가보실까요? 고고싱!
고싱.
짜잔!
이번엔 일반 MVP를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경까지 깨부수신 일반의 MVP 성목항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은 안경 부서진 건 괜찮지만 배구에 져서 굉장히 슬프고요. 다음번에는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럼 다음 경기에 대한 각오 한마디.
다음에 이제 5반이랑 붙게 되는데요. 5반 너희의 마지막 1패를 우리가 가져갈게. 조심해라.
오, 멋있는 각오였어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남자 배구를 앞두고 욕쟁이 두 분, 3반에 한 분, 6반에 한 분을 데리고 왔는데요.
이번 인성 리그전에서 욕을 많이 불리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줄이실 건가요?
저는 이제 입마개를 살까 생각 중입니다.
3반은 어떻게 줄이실 건가요?
일단 우리 팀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6반, 3반에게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아니 뭐 3반이 배구도 하나?
질 수 없다! 6반한테!
일단 6 빼기 3은 3이에요. 그럼 3이 이기죠?
오!
3대 3반이 이깁니다. 무조건.
그럼 3등 하겠네요.
팽팽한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자신의 반한테 한마디.
무조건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화이팅!
3반한테는 질 수 없다. 가자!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지 보러 가볼까요?
고싱!
네!
왜 제 건 안 찍어요? 3반과 6반의 경기가 끝났습니다. 3반의 대표 선생님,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일단은 여자는 조금 운으로 이긴 것 같고요. 아니, 좀 잘할게요. 남자애들 오늘 실망시키지 않고 잘해서 감사합니다. 예.
여기는 6반에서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밑에서 다 공 잡고 열심히 뛰어다닌 전수민님을 모셔봤는데요. 혹시 소감이 어떻게 되시는지?
저희 반 너무 잘했는데 마지막에 아쉽게 제가 놓쳐서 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 경기에 대한 한마디 각오.
다음 반 저희 누구랑 하죠?
그냥 다음 어떤 누가 오든.
안 했던 반 딱 한 팀 있어.
1반? 2반?
남은 반 우리가 너네 코를 납작하게. <laughs> 3반도 질 수 없다.
저희는 1반과 곧 붙어서 이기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 수고하셨습니다.